자, 시청자 여러분, 뉴엔AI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7월 22일 11시 7분인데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 thank you 한데 아마 그 매수가에 따라 가지고 지금 현재 고민이 다 다르실 겁니다. 매수가가 여기쯤인데 오늘 물 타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 비스무리하게 올라왔을 것이고, 여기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물을 안 타신 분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해 주기를 기대하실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뭐 이런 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편하게 지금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영상을 요때 한번 올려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한 번 더 해먹을 거기 때문에 매수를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수를 시가에 진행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완벽하게 들어맞았거든요. 일단 7월 18일 영상 지난번 요때 말씀드렸던 거 잠깐 보시면,
지금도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는 종목을 사는 거 말고 저 같은 경우에는 35,000원까지 얘가 예를 들어 떨어졌다고 했을 때 최저가가 35,000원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요, 저는 이때 매수하지 않습니다. 35,000원이 매물대 지지선으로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매수하지 않습니다. 왜? 얘가 차라리 착 캔들을 돌려서 양봉이 만들면서 돌아 올라가려는 게 확실하다라고 보일 때, 그럴 때 차라리 38,000원에 주고 매수를 하더라도 전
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를 하거든요. 어저께 캔들 보시면 이게 사실 꼬리가 달리고서 4%밖에 안 올라갔었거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종가가 36,900원 밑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했는데 오늘 보시면 시가가 37,050원이에요. 37,050원. 36,900원이라고 하는 거 위에서 시작을 했고요. 제가 어저께 오늘 지금 100% 넘게 올라가는 LS 스펙 1호를 제가 올려드렸었습니다. 영상으로. 그걸로 이제 아주 아주 재밌게 매매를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돼 가지고 뉴스도 있고요. 플러스 신규 종목들 섹터에서 같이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 매물대가 얼마나 중요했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드린 게 있는데, 여기 16분 요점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거 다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세력의 의지가 좀 중요합니다. 세력이 단기적으로 이걸 반등을 시킬 거라 그러면 분명히 여기서 지지를 해줄 겁니다. 왜냐하면
예, 제가 말씀드렸죠. 지지를 해줄 거다. 근데 왜냐하면까지만 들어볼게요.
여기는 되게 중요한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죠. 상장
중요한 매물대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세력이 깼을 때 이게 매물대라는 게 밑에 있으면 지지가 되지만 깨버리면은 그 위로 다시 뚫으려고 그랬을 때 이게 저항이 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호가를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지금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2,000주, 3,000주 이렇게 되어 있을 때가 주당 단가가 4만 원이기 때문에 8천만 원, 뭐 이제 3,000주만 넘어도 1억 2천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 만주가 넘게 걸리는 경우가 있는 거 보셨을 겁니다. 호가에. 그거에 이제 매물대거든요. 그런 매물대 떨어졌다가 다시 올리려 그러면 여기 걸려있는 매물을 잡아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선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지지를 애지간하면 안 깨려고 하는 게 세력이고, 돈이 많은 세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시원시원한 세력이어가지고 이렇게 됐다라는 부분을 조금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부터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라고 했을 때 지금 뉴엔AI 관련된 내용이 나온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신규 상장주 관련돼 가지고 나온 내용 것도 있기 때문에 조금 확인을 좀 더 해봐야 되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타점 말씀드렸던 거, 그거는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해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여기 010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그 번호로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물 타고 싶으신데 자신이 없으신 분들 저희 매수 타점에 같이 매수를 하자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래서 오늘 나왔던 뉴스가 뭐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다른 종목들에 나왔던 뉴스를 살짝 가지고 온다 그러면 일단 4x4에 나왔던 뉴스를 조금 참고를 해볼게요. 얘 같은 경우 보시면 100조 AI 펀드 가시화라고 해가지고 산업기금이 이제 산업기금법 정무위 통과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AI 펀드 관련돼 가지고 요거 덕분에 뉴엔AI도 AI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살짝 같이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LS 스펙 관련돼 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00원을 뚫었습니다. 시가가 2,600원이었는데 5,000원을 뚫었다가 내려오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오늘 신규 상장주이고 뉴엔AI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 거의 뭐 그렇다고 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 정도 10% 정도 올라와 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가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갈 것이냐, 이제 그게 중요하겠죠. 근데 일단은 요거를 판단하기 전에 제가 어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하고 항상 매매를 하는 게 세력주입니다. 그 세력주를 잘 매매를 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수급도 들어와 있고 지금 이 매물대를 지키고 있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과 AI라는 재료에 지금 딱 엮여 있기 때문에 세력주고, 제가 그만큼 매매를 잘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짝 제가 어떻게 했는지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 채널을 잠깐 보시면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만에 구독자가 1000명 넘게 늘어났습니다. 재방문 시청자가 훨씬 더 많은 채널이고요. 감사하게도 제 타점이나 영상 같은 부분들을 한번 보셨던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나 좋아해 주시는 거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거나 항상 감사드리다는 거 이 자리 빌어서 말씀드리면서 잠깐 보고 오시면 제가 그 다음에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조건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력주의 조건 2번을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긴 한데, 어쨌거나 조건이 뭐냐면은 일단 뉴엔AI에 관련돼 가지고 AI 관련된 재료가 노출됐다는 거는 확인이 됐죠. 그리고 그게 100조 펀드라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얘네들이 그 재료를 가지고 있었을 때 다음날도 보낸다는 의지를 보여준다는 거를 어떤 형태로 보여주냐 하면 종가를 매물대 위에다 올려주는 형태로 보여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뉴엔AI를 우리는 매매를 하니까 지금 봤을 때 가격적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40,300원, 그리고 위에 41,900원, 그리고 지금 이평선도 매물대 역할을 한다 그랬죠. 요거 보이시는 거 분홍 색깔 일봉 5선입니다. 이 5선 같은 경우가 여기라고 가정했을 때 39,300원이거든요. 여기 이상에서 종가가 끝난다. 그렇다는 거는 내일도 한 번 더 쏠 수 있다라는 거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정도 올라와 줬으니까 당연하게도 거래량도 생각보다 좀 실렸고, 지금 현재 거래 대금이 지금 800억이니까 장 끝날 때 무조건 1000억이 넘을 겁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 플러스 1이라는 재료 플러스 수급이 붙어준다 그랬을 때 얘가 overshooting이 나온다 그러면 저희는 비중을 또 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정도에서 말씀드렸던 39,300원 혹은 40,300원 이상에서 종가가 끝난다. 그렇다는 건 내일 한 번 더 쏴줄 거라는 세력의 의지를 체크했다고 생각을 하고 내일 또 지켜봐야겠죠. 이게 전략적으로 제가 구독자님들이랑 할 때는 이렇게 영상 속에서 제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타점을 보내드리면은 이제 그거를 이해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따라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보다 잘 매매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보다 잘 매매를 한다는 거는 이제 제가 40,300원에 매도를 때렸는데 어떤 분들은 400원, 40,500원에 매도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건데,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좀 원칙을 가지고 내 계좌를 불려 나간다 그러면 제가 이제 구독자 10,000명 넘고 5만 명 넘어갈 때 여러분들의 계좌도 놀라울 만큼의 성장을 분명히 할 거라고 좀 장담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 구독자분들이 되어주신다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LS 스펙 같은 경우도 어저께 보시면은 여기 LS 스펙 1로 지금 제가 올렸던 거 보이시죠?
내일 신규 상장 스펙 하실 거라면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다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 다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타점에다가 종목까지 챙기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뉴엔AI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가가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는 정해져 있겠죠. 그럴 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종가에 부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보면서 만약에 내일 바로 안 싸도 여기서 자리를 또다시 지켜주고 그런 캔들을 보여준다 그러면 또다시 위에 고점 돌파할 수 있는 물량 확보의 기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염두하면서 저희가 뉴엔AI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AI 전쟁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더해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뉴엔AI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셨다고요? 구독자가 되어 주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010-7666-8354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신다 그러면 저랑 같이 매매하실 준비가 끝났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오늘 종가 나이스하게 마무리해 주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